시작. 시작이요. 오씨.
영준아 팔 올려 팔.
응, 어디?
영준아 팔 올려.
와, 아, 예.
아, 아깝다. 영준이 나이스, 영준이 나이스.
와, 높다. 저분, 저분은 선수, 선수 몸이에요, 몸이. 몸이 선수예요, 선수. 칠 번. 그렇지 않아요? 몸이 알피엠? 잘한대요?
피아르. 조선이 수고 많았어. 수고 많았어.
어디가? 여자 만나러 가? 여자 만나러?
어, 여자 만나러 가. 말하지 마.
맞다.
말하지 말라고. 너랑 클래스가 다르다고.
찍고 있지. 휘건이 여자 만나러 간대요. <laughs> 휘건이 여자 만나러 간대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어.
수고하고.
어.
너네 속공 레이업 할 때는 영준이처럼 옆에서 같이 뛰어줘야 돼.
네. 누구, 영준이요?
어.
아. 뭐 초보니까 그럴 수 있죠.
속공 할 때만큼은 너네가 영준이보다 못했어.
음. 영준이요?
어.
아, 그래? 아, 근데 저희는 속공을 거의 안 뛰었어요.
너네가 안 뛴 거지 속공 때도 되게 많았다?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왜 사이드에서 저걸 안 뛰어주지?
그러니까
이 생각, 이 생각이 계속 들어.
아, 저희가 안 맞아. 인정합니다, 그건 진짜.
너가 여기서 볼 잡아가지고 직접 드리블한 거 있지.
언제요?
그때 그때 원래 세훈이가 뛰어줬어야 돼.
네. 네.
세훈이 안 뛰잖아. 세훈이 안 뛰고 그래서 세민이도 안 뛰고.
작전 타임이요, 작전 타임. 김어띠 작전 타임. <laughs> 어, 저분 진짜 저분이랑 십 번이 에이스 같아, 에이스. 저분이랑 십, 십 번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십 번 분 몇 살인지 알아요?
나는 뭐 칠 번은 모르겠다. 나는 저 칠 번 분은 외곽에서, 아, 안에서는 모르겠는데 외곽에서는 딱 잘하는 것 같지 않아.
스무 살은 안 돼. 네. 아, 아 근데 좀 십 번은 너무 잘하니까.
아, 속도가 좀만 더 빨랐으면은 속공 레이업 더 편하게 할 수 있, 할 수 있는데.
어, 근데 십 번은 진짜 빠르다.
어?
십 번은 진짜 와, 이거 약간 처, 처음 놀랐어. 태어나서 진짜 처음 놀랐어. 뭐지? 하면서.
귀엽네.
형 십 번 뛰는 거 봤죠? 십 번 저분 엄청 잘해.
십 번이야.
엄청 빠르죠.
저 파란색 유니폼.
네, 파란색 엄청 빠르죠.
아, 티오피? 카이스트 가면 볼 수 있어. 나 저번에 카이스트에서 봤어.
아, 진짜 저 카이스트 다니세요?
뭐라고?
저분 저분 카이스트 뭐 하세요?
아니, 그냥 카이스트에서 거기 약간 실내 코트 그냥 쓸 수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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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약간 야매로 재학생들 쓰는 건데 일반인 존나 많이 가. 거기 가서 저번에 동주랑 둘이 갔는데 바로
그 칠 번으로 가.
진짜 빠르다.
약간 한준영 느낌.
그래?
한준영 느낌.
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나 약간 한준이 형 하, 사위, 하위 호환?
티오피 저쪽 그거야.
예.
약간 외부인 안 뽑아.
양말 같은 거 준비 안 했냐?
아는 사람들만 뽑아.
아, 아, 진짜요? 어, 진짜 잘하더라. 약간 좀 성, 성우 형이랑 비슷해가지고 하는 것도
성우 형 상위호환 아니야.
성우, 그러니까 약간 몸 키 작은 성우 형 느낌? 근데 성우 형보다 좀 더 훨씬 빨라가지고. 약간 성우 형 몸도 좋, 몸 몸은 좋은데 약간 엄청 빠르진
아, 저 보니까 농구 얘기하다 보니까
맞아.
않은데 저 저분은 몸도 성우 형보다 안 좋지만 빨라가지고 와, 씨.
목소리가 더 잘해. 각, 응. 각자가 추구하시는 농구 스타일이 다르니까.
예.
카메라 있지.
저분은 용진이 형.
나이스 컷!
좋은 컷. 레이업 골.
힘드시다, 힘드시다.
방금 봤지?
에?
영진이 백업 들어가는 거.
용진이 형이요? 아, 영준이?
아, 영진이. 저런 백업이 하나도 없었어, 너네 줄 때.
음. 까비, 까비.
너무 깊었다. 까비, 까비.
에? 달립니다. 에?
너무 혼자 한다.
그니까.
오.
Good shot!
Good shot! Traveling. Nice pass.
아, 좋다.
아!
아우, 까비, 까비!
아, 깨비 아깝소. 성공 달립니다. 성공. 아, 블락! 와. 아, nice 패스. 까비.
아, 슛 좋았는데.
프리요.
뭐야?
나갈래?
작전 타임인가?
어. 아, 짬 때려야지. 너 일어나.
선수 교체요.
다음부터 너다.
알겠어. 아, 나 신발 다시 샀는데.
너무한데. 너 일어나.
존나 지금.
네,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봐야죠. 다음부터 제가 보겠습니다.
역시 역시.
남은 시간 일 분이요.
형, 일 톤에 진짜 너밖에 안 와?
좋은 패스.
어, 개새.
팅. 좋은 순간만 천천히. 진행.
아, 영진 잘 나왔다.
노마크 찬스예요. 노골.
인생 바로 안 되네.
귀엽잖아.
들어왔다. 질러? 아. 삐.
들어가나?
아, 아깝다. 멈춤. 왜 멈추면 돼요, 형 이거?
어, 멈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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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거야 돼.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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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이거 밑에 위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어.